요즘 십 대 사이에 주식 열풍이 불면서 주식 계좌를 개설하는 청소년들도 많이 늘었는데요. 최근 제주에서도 주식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낸 열네 살 학생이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. 김현선 기자입니다.
컴퓨터 앞에 앉아 코스피 지수를 살피는 열네 살 권준군. 어린 나이엔 이해하기 쉽지 않은 주식 가격 변동표를 보면서 동향을 살피고 있습니다. 권준군은 지난해 처음 경제뉴스에서 주식 투자라는 단어를 접했습니다.
처음엔 좀 많이 어려웠는데 이제 유튜브도 보고 그리고 뭐 뉴스도 보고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지- 직접 이제 경제에 관한 공부도 되고.
구 개월 만에 권군이 달성한 수익률은 사십 퍼센트. 십 년 이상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대기업 우량주만 구매했습니다.
경제 교육이나 돈 공부는 어리면 어릴수록 빠르면 빠를수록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부모님 안에 있을 때 경제나 돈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십 대 사회에 나갔을 때 너무 많이 헤매게 되더라고요.
하지만 최근 주식 광풍이 십 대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면서 우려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. 자칫 판단력이 부족한 십 대들이 유행만 좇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지난 일 년 동안 국내 한 증권사의 십 대 신규 주식 계좌는 네 배나 증가할 정도였습니다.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십 대들의 주식 투자는 경제교육이 반드시 선행돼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
금융 이해력을 높이는 과정은 매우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이러한 금융상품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이해 없이 투자하는 것은 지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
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불어닥친 주식 열풍이 십 대들까지 강타하고 있지만 이에 앞서 올바른 경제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신용교육도 꼭 필요해지고 있습니다. JIBS 김현선입니다.